맛의 뇌과학. 맛의 뇌과학은 미각이 뇌에서 어떻게 처리되고 인지되는지를 신경과학적 관점에서 연구하는 분야입니다. 단순히 혀의 감각뿐 아니라 후각, 촉각, 시각, 청각까지 통합된 복합적 경험이며 뇌의 다양한 영역이 협력해 맛이라는 감각을 창조해냅니다. 주요 개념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드립니다. 일. 맛은 혀만이 아닌 뇌가 만든다. 혀의 역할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감칠맛 등 기본 맛 수용체만 탐지. 실제 맛의 팔십 퍼센트는 후각, 음식의 향기 분자가 코 후각 수용체, 후각피질로 전달되어 맛의 깊이를 더합니다. 촉각과 온도, 매운맛, 탄산감, 식감도 맛인식에 관여. 이. 맛 처리의 신경 경로. 일. 혀 신경신호 변환. 맛봉오리 미각신경. 이. 첫 번째 중계소, 뇌간 중의 연수. 맛신호 초기 처리, 반사적 침분비 유발. 삼. 두 번째 중계소 시상. 감각정보를 대뇌피질로 중계. 사. 최종 처리, 대뇌피질. 일 차 체성감각피질은 맛의 물리적 특성 분석. 섬엽은 기본 맛 구별. 전두엽, 특히 전전두엽은 맛의 즐거움 혐오 판단, 경험과 연결. 변연계의 편도체, 해마는 감정 및 기억 반응. 예, 어린 시절 음식의 향수. 삼. 맛의 주관성, 왜 사람마다 취향이 다를까? 유전적 차이, 쓴맛 수용체 유전자는 사람마다 민감도가 크게 다름. 예, 브로콜리 싫어하는 이유. 경험과 학습을 통한 반복 노출로 호감도 변화. 예, 처음엔 쓴 커피가 점점 달게 느껴짐. 문화적 영향, 특정 향과 맛에 대한 선호도는 사회적 맥락에서 형성됨. 기대효과 음식의 색상, 그릇, 설명이 뇌의 맛 해석을 바꿉니다. 예, 빨간 음식이 더 달게 느껴짐. 사. 실제 응용 분야, 신경요리학. 치료 후각이나 미각 상실 환자 재활, 암 환자의 식욕 개선. 산업, 식품회사가 뇌 영상으로 소비자의 무의식적 선호 분석. 요리 혁신, 헤스톤 블루먼탈 같은 셰프가 뇌과학을 활용해 다중감각적 요리 개발. 오. 흥미로운 사실. 매운맛은 맛이 아니다. 캡사이신은 통증 수용체를 자극해 뇌가 고통으로 해석합니다. 소리와 맛, 바삭한 소리가 식감 인식을 증폭시킵니다. 색상의 영향, 딸기맛 요구르트를 분홍색으로 먹으면 실제보다 십 퍼센트 더 달게 느껴짐. 추천도서. 맛의 뇌과학, 고든 엠 셰퍼드 저. 후각이 맛에 미치는 영향을 신경회로 수준에서 설명한 명저. 뇌가 코를 거꾸로 사용한다는 개념이 핵심. 맛은 뇌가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혀는 단지 단어를 제공할 뿐이죠. 고든 엠 셰퍼드. 이 분야는 의학, 식품과학, 마케팅, 예술까지 폭넓게 활용되며 인간의 감각과 의식의 경계를 탐구하는 매력적인 학문입니다. 이 글이 도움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